오늘도 보니까 고점에서는 굉장히 많이 주가가 하락이 있는 상황이고, 다시 채워 넣어야 되나? 뭐 다시 사야 되나? 못 팔았다면, 계속해서 물려 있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결론적으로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팔란티어의 펀더멘탈, 기업 가치에 크게 매몰되지 말고 시장 전체의 관점에서 이제 팔란티어를 바라봐야 할 것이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쌤 김진입니다. 주식 필살기 시간인데요. 오늘은 팔란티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드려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 우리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뤘잖아요. 또 오늘도 보니까 고점에서는 굉장히 많이 주가가 하락이 있는 상황이고, 그럼 이쯤 되면 이제 다시 채워 넣어야 되나? 뭐 다시 사야 되나? 못 팔았다면, 계속해서 물려 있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 하실 건데요. 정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팔란티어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람마다 사실 투자 기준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주식을 거래하는 이유도 다르고 투자 철학이 달라집니다. 이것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이제 주식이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주식 투자의 정답은 없는 거라고 이야기하겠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정답이라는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의 투자 철학 하에서는 팔란티어에 대한 투자 전략을 이렇게 가져가 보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결론적으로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팔란티어의 펀더멘탈, 기업 가치에 크게 매몰되지 말고 시장 전체의 관점에서 이제 팔란티어를 바라봐야 할 것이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디님 시작해 보실까요?
우선 팔란티어를 시장 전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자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팔란티어는 미국 증시에서 가장 높은 성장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AI 소프트웨어 기업 혹은 뭐 데이터 솔루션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미국 시장 주도주가 결국은 AI잖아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AI 에이전트 시대에 진입을 하면서 팔란티어 같은 기업이 가장 이 분야에서 탁월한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되게 시장의 중심에 다가선 종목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팔란티어라는 게 기본적으로 궁극적으로 상승하는 게 팔란티어의 기업 가치가 좋아서 이게 기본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시장이 AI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팔란티어가 더 주목을 받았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팔란티어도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서 봐야 되는 상황이고, 어찌 보면 AI 소프트웨어 중에서는 대장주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 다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에서도 가장 valuation이 높은 고value의 주식이란 말이죠. 근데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버블 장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해요. 외국에서부터 미국으로 들어오는 유동성 유입 효과 때문에 미국 증시가 더 강한 흐름을 보였던 게 그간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버블 장세에서 가장 valuation이 높은 종목인 팔란티어는 어쩌면 미국 시장 전체를 대변하는 하나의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팔란티어 개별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시장 전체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조금 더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팔란티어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 전부터 이제 팔란티어의 주가 동향을 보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팔란티어 주가 그래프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사실 팔란티어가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팔란티어 주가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되면 AI 주도주가 실제로 상승의 궤적에서 큰 이탈을 한 게 1월 말에 있었던 딥시크 이슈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프에서 딥시크 시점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팔란티어는 한번 주가가 더 오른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팔란티어처럼 기존에 있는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 AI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딥시크처럼 저렴한 언어 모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 이상의 압도적인 실적 성장이 나오면서 주가는 더 상승을 했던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보면 실제로 AI 주도주 중에서 가장 센 주식이었고 가장 강하게 시장을 이끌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트럼프 정부의 국방비 예산 감축이라는 개별적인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의 변곡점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1년에 주가의 상승세가 이탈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이후의 흐름을 보게 되면 팔란티어가 더 나빠져서라기보다는 미국 증시 전체가 계속해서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팔란티어도 주가 조정을 지속적으로 보여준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현재 첫 번째 조정은 개별적인 이유로 조정을 받긴 했지만 그 이후에는 미국 증시 약세 요인과 맞물리면서 지속적인 조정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인 측면에서 시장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 팔란티어의 조정도 더 커지고 있는 부분은 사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팔란티어가 조정을 받는 이유가 미 국방비 감축이라고 하셨는데 그 이후 연속적인 조정이라면 결국 이 국방비 감축이라는 이슈가 대단한 이유일까요?
일단 팔란티어 사업부는 크게 이제 대정부 사업부가 있고 그 다음에 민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대정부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국방이랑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정부 분야의 수주라는 게 사실은 그 어떤 민간보다 더 높은 보안성 그리고 더 높은 정확성을 요구하는 부분이라서 대정부분은 사실 진입장벽이 높죠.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에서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대정부 비즈니스를 많이 했었고 훌륭한 성과를 냈다라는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었기 때문에 결국 팔란티어는 그 어떤 AI 소프트웨어에서보다 성장의 가시성이 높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래서 높은 valuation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팔란티어가 주가가 상승했던 여러 가지 기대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분명히 대정부 분야의 성장이라는 부분은 분명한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를 검색을 하면 연관 검색어로 맨하탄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면 국방부가 예산을 삭감하는 과정에서 팔란티어의 사업 분야가 면제 항목으로 지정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분명히 부정적인 이슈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팔란티어의 주가 상승을 기대했던 몇 가지 요인 중에 큰 축으로 대정부 분야의 안정적인 성장이 있었는데 이게 완전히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기대보다는 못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된 거고, 그러면 제가 이제 맨날 잔소리 드리잖아요. 사는 이유하고 파는 이유가 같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사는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일정 정도는 훼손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케이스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국방비 예산 삭감이 일종의 팔란티어의 주가 변곡점을 만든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 그 부분은 뭐 부정할 필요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팔란티어 주가가 고점 대비 30% 이상 지금 하락을 했는데 이거 계속 보수적으로 봐야 될까요?
일단 앞서 이제 이야기했던 대로 국방 쪽에서의 매출이 둔화될 가능성 이런 것들이 고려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 요인 중에 일부가 축소된 건 좀 사실인데요. 하지만 사실 팔란티어 하나만 딱 놓고 보면 지금 현재 AI 에이전트 시대에 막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뭐 AI 에이전트 서비스 쓰고 계신 거 있나요? 별로 없죠. AI 에이전트의 극초기 시대란 말이죠. 근데 이 극초기 시대에도 대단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건 팔란티어가 사실인 것 같아요. 지난 분기 실적 발표를 보게 되면 앞서 대정부 분야 쪽의 성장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 민간 분야의 성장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부분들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이전에 제가 팔란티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대정부 분야는 진입장벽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지만 민간 분야는 아무래도 대정부 분야보다는 경쟁이 심할 것 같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민간 분야를 기대하는 거는 조금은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걱정을 뛰어넘는 그런 성과를 보여줬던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조금 더 재무적으로 한번 좀 가보면 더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뭐냐면 FCF라고 하죠. Free cash flow, 잉여 현금 흐름의 마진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제 팔란티어 하면 결국은 AIP, 가장 성장이 주목되는 분야가 이 AIP의 성장인데, 이 AIP의 성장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플랫폼 라이센스 매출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 AIP를 사용하는 사용량에 따라서 과금을 하는 그런 방식의 두 가지 매출 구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 free cash flow, 잉여 현금 흐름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면 그거는 그만큼 AIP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현재 상황에서 극초기의 AI 에이전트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높은 수익성과 가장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AI 소프트웨어 기업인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30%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만 여전히 valuation으로 치면은 PE가 400배, PBR이 40배, 우리나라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valuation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주가의 추세만 놓고 보더라도 분명히 단기 변곡점이 형성된 건 사실입니다만 기본적으로 우상향하는 중장기 추세의 훼손까지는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고 확인이 돼요. 그러니까 일부 기대 요인이 축소된 건 맞지만 전체적인 팔란티어의 성장 스토리 자체는 무너지지 않았다고 보는 게 일단은 합리적인 추론인 것 같고요. 관점은 유지할 수 있고 사실 주가도 그 수준 안에 아직까지는 머물러 있는 것 같다라고 이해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찐쌤께서 생각하시는 팔란티어에 대한 투자 전략은 지금 어떠신가요?
제가 오늘 이제 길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팔란티어라는 기업의 성격이 이제는 개별 기업 하나의 성격이라기보다는 주도주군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앞서 있는 시장 전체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하는 종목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개별적인 이슈로 부정적인 이슈가 발생한 건 사실이지만 아직까지 성장성이 높게 반영되고 있는, 시장에서 반영되고 있는 고valuation의 영역에 있는 종목이고, 이건 여전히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붙여야 그래야 이제 우리의 최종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별적인 약세 요인이 있는 것은 맞다. 하지만 이 개별적인 이슈는 일시적인 충격 이슈로 제한되고 있는 것 같고, 결국 시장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그 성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시장의 방향에 따라 결국 팔란티어의 주가 흐름은 결정이 될 것 같다라고 결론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건 뭐 어쩌자는 얘기냐, 뭐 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 다 그러냐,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결국 미국 시장이 AI라는 주도주 컨셉을 그대로 훼손되지 않고 유지하는 상황에서 AI를 중심으로 랠리가 이어지는 상황이라면 팔란티어는 그 어떤 주식보다 빠르게 회복해낼 가능성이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최근의 동향을 보게 되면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하락의 흐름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만 반등을 할 때 보면 팔란티어가 가장 빨라요. 저는 시장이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다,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 자체가 앞서의 결론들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팔란티어에 대한 투자 전략을 조금 리뷰를 해보면 국방비 이슈가 났을 때 줄여내자, 그리고 나서 미국 증시가 이전과는 다른 형태의 조정을 보이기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주식을 좀 많이 덜어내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상승 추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극소량만, 최소한의 미니멈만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유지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럼 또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라고 하면 제가 <laughs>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줄여놨다라는 가정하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팔란티어 괜찮은 것 같으니까 빠질 때마다 계속 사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시장 전체의 하락이 종료되고 그 과정에서 팔란티어가 여전히 앞서 있다라는 게 그럴 수 있는 종목으로 기대가 되지만 주가가 그렇게 안 움직이면 주가가 잘못된 걸까요? 제 생각이 잘못된 걸까요? 제 생각이 잘못된 거죠. 시장의 전체적인 중장기 추세가 상승의 기조가 끝났느냐 안 끝났느냐 이걸 확인하는 게 우선인 것 같고, 그 과정에서 팔란티어가 여전히 중심에 있느냐 없느냐 그걸 확인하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그런 게 확인되고 나면 그랬을 때부터 차분하게 다시 팔란티어의 주가가 강해질 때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줄여놓은 부분을 다시 쌓아보자, 다시 포지션을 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주가가 빠지면 지금부터 쭉쭉쭉 지금이 제일 싼 구간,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적용하시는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가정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시장은 첫 번째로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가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 중심에 팔란티어는 영원할 것이다. 그 예상을 기반으로 한 투자 전략인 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이 잘못됐고 내 생각이 맞으니까 시장이 나한테 엄청나게 기회를 주니까 우린 그 기회를 활용해야 한다라는 게 지금 빠지면 주가를 계속 사야 합니다의 전략의 기본 베이스 생각이에요. 근데 저는 시장은 예측하고 전망하는 게 아니라 대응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여러분들의 투자 철학과 다른 부분이니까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예상하지 않고 대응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팔란티어의 주가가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최종적으로 중장기 추세를 훼손하고 시장의 모든 논리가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걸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그 가운데 팔란티어가 여전히 가장 강한 종목으로 시장의 중심에 있다는 게 확인이 될 때 그때 비로소 다시 채워넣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상황을 보면 미국 시장 여전히 하락하는 흐름이 그렇게 심상치 않은 상황인 게 분명한 것 같아요. 팔란티어 역시 아직까지 중장기 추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굉장히 불안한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고요. 우리가 뭐든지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하면 주식 투자에 위험이 없잖아요. 주식 투자의 위험은 틀리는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은 틀렸을 때 그 위험이 꽤나 증폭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저는 보다 더 모든 것들을 확인하고 팔란티어를 채워가는 전략, 그게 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방적인 낙관론을 가지고 주가가 하락할 때 매수해야 한다라는 전략은 자칫하면 조금은 위험해 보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팔란티어 지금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사게 되겠죠. 하지만 저는 이게 위험을 통제하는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의 투자 전략은 시장이 기본적으로 상승 논리가 훼손되지 않은 걸 확인하고 그 안에 팔란티어가 여전히 중심에 있다라는 게 실제로 내 눈에 확인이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채워놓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최근까지 팔란티어의 동향을 보면은 일단은 기대에 충족하고 있는 흐름이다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팔란티어의 투자 전략입니다. 네, 오늘 필살기는요, 테슬라 다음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고 많이 가지고 계신 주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채널에서도 많이 다뤘던 팔란티어에 대해서 저의 투자 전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떤 투자의 의사결정은 기본적으로 각자가 가지고 있는 투자 철학에 기반한 거고, 이 투자 철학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 이야기가 정답이라고 이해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아, 이런 관점도 존재하겠구나라는 측면으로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냥 좋을 것 같은 미국 증시가 올해부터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죠. 그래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도 시장 해석하는 것 좀 힘들 것 같고, 1년 내내 행복하고 기분 좋았던 시장은 별로 없었던 것 같고, 늘 걱정을 달고 사는 게 그게 또 주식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주식 투자할 때 이런 힘듦은 늘 가지고 있어야 되는 디폴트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각자의 투자 철학에 맞게, 원칙에 맞게 중심만 흔들리지 않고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내 전략들을 구사해 간다면 이런 지금의 힘듦도 또 쉽게 지나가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고 제가 여러분들 옆에 딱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고요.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